백십삼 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거름더미에서 보좌로 오르다. 한 편의 시편이 시편 전권을 요약할 수 있다면 백십삼 편을 꼽을 수 있다는 이런 대범한 이야기를 리어돈이 했는데, 백십삼 편이 정말 시편 전권을 요약할 수 있을까요? 주님을 찬양해요. 주님은 어떤 분이에요? 어, 독도에서부터 어, 어디까지? 어, 서쪽에 있는 어, 마지막 섬이 백령도까지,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다 주님을 찬양하라고 하죠. 이제부터 영원토록. 어, 왜 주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아야 돼요? 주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대요. 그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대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영광스럽고 높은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의 능력 때문이에요? 그의 권세 때문이에요? 찬양은 감사하고 달라요. 어떻게 다르죠? 감사는 학습을 통해서 하는 거지만 찬양은 자발적인 거예요. 감사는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워야 돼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니까 세배해서 이렇게 세종대왕 한 장을 주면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고맙다 해야지 하면서 이제 어, 감사를 가르치잖아요. 어, 어, 그냥 쏙 받아가면 고맙다 해야지. 어, 감사는 가르쳐야 돼요. 계속 어, 배워가야 되는 건데, 찬양은 어, 바르톨리의 노래를 듣는다든가 신영옥의 노래를 듣는다든가 이러면 그냥 와 하고 어, 그 찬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찬양은 한마디로 그 진가를 인정하는 거죠. 그 진짜를 우리가 보면 어, 우리가 자발적으로 박수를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모든 피조물 보고 찬양하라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은 찬양을 받을 만한 분이에요. 왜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마르둑하고 다르고 어, 이집트의 신들하고 다르고 여러 세상의 신들하고 달라요. 우리의 하나님은 자기를 낮추는 분이에요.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높은 위에 계시지만 낮출 줄 아는 분이에요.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펴요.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서 지도자를 세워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가 누구예요? 우리말로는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를 성녀라고 하죠. 너무나 잔인한 말이에요. 여인보다 더 부드러운 존재가 없는데 돌이라고 하니까 <laughs> 진짜 돌을 던져도 센 돌을 던진 것 같아요. 그만큼 구박을 많이 했는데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가 집에 살게 된대요. 옛날에는 임신 못하면 집에서 쫓겨났죠. 집에 살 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대. 이런, 이런 하나님의 자비죠. 사랑이죠. 그러니까 이 주제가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이냐. 이제 막, 이제 우리, 우리, 우리 상황 때문에 막 비통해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생각하고 우리 다 같이 즐거워하자. 할렐루야 하고 이제, 어, 하나님에 대한 집중적 묵상을 이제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한나의 노래였잖아요. 그 한나의 노래가 사무엘 상하 전체의 역사 프로그램이에요. 그죠? 이 한나의 노래를 implementation 시킨 사람이 다윗이에요. 사울은 한나의 노래하고 정반대의 방향으로 간 사람이고, 이 한나의 노래가 바로 마리아 송가로 넘어오잖아요. 예수님이 아기 예수를 잉태하고 나서 바로 한나의 노래를 자기식으로 불러요. 마리아 송가 놀라운 거예요. 비로소 세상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구원사가 돌아가는 이야기. 근데 한나의 노래에서 마리아 송가까지 이어지는데 브릿지가 백십삼 편인 거예요. 멜기세덱으로부터 멜기세덱으로부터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로 넘어가는 브릿지가 백십 편이에요. 이 백십 편이 없었으면 대제사장 예수를 설명할 길이 없어요. 멜기세덱만 가지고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다윗이 따랐기 때문에 다윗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 반열로 가는 거예요. 그와 같이 백십삼 편이 있어서 한나의 노래가 예수님에게로 이제 이어가고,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성육신이 되고 비하가 되고 또 성기가 되는 거예요.